여러분 교회는 올여름 사역 어떻게 준비하고 계신가요? 살펴보니 올여름 90% 정도의 교회가 여름 사역 준비하고 있고요. 대부분 오프라인 여름 사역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은 코로나 여파가 더해지며 다음 세대 사역의 중요한 한 축인 주일학교라는 기둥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이런 면에서 보면 올해 여름 사역, 시기적으로 주일학교를 다시 회복하고 세워가기 위한 중요한 초석을 만드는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시기를 놓쳐서는 안 되겠지요. 하여 목회와 신학 6월호에서는 올여름 사역을 위한 몇 가지 전망과 제안을 준비했습니다. 첫째, 부모와 가정의 역할이 강력한 변수가 될 것이라는 점입니다. 다음 세대 사역에서 부모의 역할 기대치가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부모를 다음 세대 사역의 동역자요, 기초로 세우는 것인데 이는 성경적으로도 바람직한 것입니다. 이번 여름 사역 부모를 동역자로 초대하십시오. 이를 위해 부모 세대를 포함한 전 교회가 다음 세대 사역을 위한 정보를 공유하시고 전교회 차원의 릴레이 기도 등 전교회가 함께하는 다음 세대 여름 사역 준비해 보시기 바랍니다. 더 나아가서 교사 강습회를 넘어 부모 강습회 방법도 제안합니다. 또 부모와 아이들을 여름 사역을 위한 싱크탱크 팀에 초대하여 여름 사역 함께 만들어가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런가 하면 주일학교가 이미 너무 약해진 교회들을 위한 제언도 필요한 상황입니다. 아이들이 몇 없는 교회 또는 담당 교육자 없이 선생님 한두 분밖에 없는 교회들도 많습니다. 이러한 교회들을 위하여는 두 가지 제언을 드립니다. 하나는 지역 안에서 연합주일학교 여름 사역을 만들어 보시라는 것입니다. 아마 담임 목사님들께서 먼저 길을 만들어 주셔야 할 것입니다. 실제로 동탄 지역의 4개 감리교회는 벌써 3년째 연합주일학교와 연합주일학교 여름 사역 진행하면서 우리 지역 아이들을 함께 신앙으로 품는 사역 잘 감당하고 있습니다. 지역의 아이들과 함께 우리 지역, 우리 마을 여행과 순례, 더 나아가 함께 가는 선교 여행 등도 좋은 여름 사역이 될 것입니다. 약해져가는 주일학교 사역을 돕는 또 하나의 방법을 제안한다면 기독교 OTT 플랫폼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미디어 CGN에서 제공하는 퐁당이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엄선된 35,000개의 컨텐츠가 무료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개인이나 각 교회가 그 상황에 맞추어 필요한 커리큘럼을 구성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죠. 당장 교사가 부족하여 평신도 봉사자 한 명밖에 없더라도 교회 학교 예배 진행할 수 있도록 사도신경, 어린이 찬양, 기도, 말씀 암송, 또 삽화와 애니메이션이 가득한 설교, 주기도문 등으로 구성된 어린이 예배 영상 컨텐츠가 1년 52주 제공되고 있습니다. 또 일러스트 애니메이션과 효과음을 함께한 아동 성경 통독인 고고바이블, 성경의 핵심 스토리 25개를 뽑아 노래로 만든 노래를 배우는 영상, 그리고 기독교적 세계관으로 만들어진 기독교 판타지나 예수님의 생애를 담은 드라마 등도 제공합니다. 더 나아가서 국내 선교나 해외 선교 또는 성지순례 등을 준비하는 교회들을 위한 다양한 정보와 영상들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목회와 신학 6월호에는 청년 여름 사역을 위한 제안들, 이주민과 함께 지역교회 여름 아웃리치 방법, 그리고 고령층의 지혜로운 여름나기 등 다양한 여름 사역 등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잘 살펴보시고 유익하게 활용하시기를 기대합니다.